안녕하세요. 모빌란트의 닥터로드입니다. 이 영상은 전기자전거와 모빌리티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보강하기 위해서 제작한 것입니다. 이브이 컨트롤러를 보시면 로우 레벨 브레이크 커넥터, 하이 레벨 브레이크 커넥터가 있습니다. 극성에 맞춰서 스위치가 연결되면 브레이크가 작동됩니다. 로우 레벨 브레이크 스위치 커넥터는 배터리 negative 극성에 연결하면 작동이 됩니다. 하이 레벨 스위치는 배터리 positive 극성에 연결하면 스위치가 작동되는 구조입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되는 negative를 스위치로 하는 로우 레벨 브레이크 작동 원리입니다. 브레이크 스위치가 연결돼서 작동을 하면 모터가 회전을 멈추게 됩니다. 회전하는 모터가 멈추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컨트롤러가 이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좀 더 발전된 형태의 컨트롤러는 브레이크 정지등, 출력 전용 커넥터를 추가해서 정지등을 켜고 끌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기서 브레이크 사용을 위해서 응용을 한다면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로우 레벨 흰색 케이블에 브레이크 라이트 그라운드 지엔디를 연결하고 tail light는 전조등과 연결해서 사용합니다. 하이 레벨 커넥터는 배터리의 positive 전극이 연결되면 모터의 회전을 멈추는 방식입니다. 그림과 같이 후미등 배선을 연결해 주시면 모터가 멈추면서 정지등 사용이 가능합니다. 주로 모터사이클 또는 전기 스쿠터들 컨트롤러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이 레벨 커넥터를 배터리 positive 전극에 연결하면 작동됩니다. 파워 소스는 시동키에 연결하는 방법과 컨트롤러 파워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선 시동키와 함께 사용 가능한 배선도입니다. 모니터 그리고 시동키와 같은 컨트롤러 파워를 사용할 경우에는 정지등 사용 전류가 일 암페어 이하 사용을 권장합니다. 라이트를 포함해서 회로가 이 암페어 이상 사용하도록 설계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컨트롤러가 꺼지거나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라이트를 포함해서 이 암페어를 초과한 사용 실험을 한 결과 계기판이 깜빡이며 어두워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전기 자전거 마스터 북들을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세요. 자전거 정비 또는 제작 입문 그리고 전기 자전거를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여러분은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